아이고, 놀이터 왔어? <laughs> 여기 한 바퀴 쓱 돌으려고 이렇게 한 바퀴 돌거든. 근데 이건 선 안에 들어가지 마. 씨앗 싸면 설이가 너무 살이 안 붙어. 뭘 또 저렇게. 설이는 나와서 마킹을 잘 안 하네 아직도. 할 때쯤 됐는데 10개월이면. 덩치가 한연이 차이가 나. 이제 가자. 설, 홍아 가자. 가자 이제. 가.
저기 줄 짧게 하고 거기선 기다려 하고 있다가 차 안 오면 건너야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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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온다. 기다려. 아니, 아니야. 기다려. 기다려 하니까 저기 차 오잖아. 여기 차 온다. 또 오니까 지나간다는. 기다려. 자, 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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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. <laughs> 건너, 건너 하면은 막 뛰어가.
그러면 바울이도 물 말릴 거 아니야. 어?